창조자인 신의 아들 예수의 몸인 교회가 확장되는데 이방인의 사도란 정말 중요하고 특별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바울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전반부를 보면 창조자인 신과 그의 아들 예수는 바울에게 특별히 천국을 보여준 것으로 보입니다. 그 외에도 신은 바울에게 많은 신비롭고 경이로운 것들을 가르치고 또 보여줍니다. 사도 바울이 창조자인 신에 대해 가르치고 후세에 남을 성경을 기록하게 하기 위한 엄청난 특별한 교육과 협업입니다. 그러나 바울도 인간이기에 이런 신의 특별한 선택과 특별 대우들에 우쭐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바울의 특별한 경험들을 사람들이 듣게 되면 바울을 신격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질병이란 핸디캡도 함께 따라옵니다. 그의 극심한 고통은 그가 너무 교만해질 수 없게 만들고야 맙니다. 제가 자주 참고하는 영어 성경 번역본들인 씨이브이와 The Message란 영어 성경 번역본들을 참고해서 그 영어 성경 부분 해석을 종합해 보자면, 처음에는 나는 그것을 선물로 생각하지 않아서 신에게 그것을 없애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내가 그렇게 세 번 하고 나서 그가 내게 말했습니다. 나의 과분한 은혜가 충분합니다. 당신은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나의 힘은 당신의 약함 속에서 가장 강합니다. At first, I didn't think of it as a gift and begged God to remove it. Three times I did that, and then He told me, my undeserved grace is enough. It's all you need. My power is strongest when you are weak. 지난 저의 녹음, 최악의 죄인에서 함께 생각해 본 것처럼 사도 바울이 되기 전 사울은 창조자인 신에게나 그 아들 예수에게 최악의 원수입니다. 최악의 죄인입니다. 때문에 예수가 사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선택하고 지도하고 동행하는 것은 분명 바울에게는 과분한 은혜입니다. 혹자가 보기에는 매우 부당한 은혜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 신학교를 다니면서 사실 교과 과정들보다 다양한 영어 성경 번역본들, 특별히 제가 자주 인용하는 현대 구어체로 번역된 그런 영어 성경 번역본들에 매료되었었는데요. 그렇게 장시간을 영어 성경 내용들에 빠져 지내면서 제 눈길을 단연 사로잡은 단어들은 오늘 신이 바울에게 한 답 중에 포함된 undeserved grace란 표현입니다. grace란 단어는 Amazing Grace란 노래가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은혜라는 의미를 대부분 아실 겁니다.
undeserved란 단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사전에 찾아보면 받을 만하지 않은, 부당한, 받을 자격이 없는, 과분한 이런 의미들이 나옵니다. 예수의 철천지 원수였던 사울이 이방인의 사도 바울이 된 것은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사실 사울은 받을 자격이 없는 은혜가 맞습니다. 사울은 그 은혜를 받을 만하지가 않습니다. 그 은혜는 분명히 너무나 과분합니다. 부당한 은혜라 말해도 그는 할 말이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을 고통스럽게 한 질병은 그가 신의 아들 예수와의 친밀하고 특별한 관계로 너무 교만해지지 않게 만듭니다. 어쩌면 어쩔 수가 없는 안전장치 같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너무나 주목을 받으면 진짜 주인공인 신의 아들 예수가 충분히 드러나지 않게 됩니다. 중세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신학자 존 캘빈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주목하지 않도록 묘비도 없이 공동묘지에 자신을 묻을 것을 유언합니다. 그는 부활을 확신하기에 남겨진 무덤 자체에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오늘 화면의 사진이 바로 그 지명도에 비해 너무나 초라한 존 칼빈의 무덤입니다. 앞의 묘비도 후대에 와서야 놓여집니다. 그의 별명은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입니다. 평생 병들을 달고 살았던 그는 임종 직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로마서 팔 장 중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자그마치 열다섯 번이나 말합니다. 그만큼 의미를 두고 중요했다는 얘기겠죠. 이 문장을 여러 영어 성경 번역본들을 해석해서 제가 과거에 올린 녹음도 댓글에 고정을 해 놓겠습니다. 꼭 한번 들어보시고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통과하고 있는 고생들은 우리에게, 우리 안에, 우리를 위해 드러날 다가올 영광과 비교할 가치가 없습니다. 이런 내용의 문장을 열여섯 번째 말하다가 숨이 멎습니다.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최고의 기독교 고전 중 하나인 기독교 강요를 저술한 존 캘빈을 참 좋아했었습니다. 교회의 리더들은 사람들이 자신보다 창조자인 신에게 집중하도록 노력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고 자꾸만 자신을 높이려고 한다면 때가 되면 신이 그 리더를 낮출 것입니다. 또한 교회 리더가 아니어도 우리 각자가 예수를 신의 아들로 인정하고 살아가게 되면 각자의 고통이 여전히 있습니다. 저도 저만의 고질적인 고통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나요?
이 좀처럼 떠나지 않는 인생의 고통은 창조자인 신 앞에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제발 이 고통이 떠나가도록 사도 바울처럼 세 번, 아니 우리는 그 이상을 간절하게 신께 요청하기도 합니다. 대부분 답이 없습니다. 간혹 사도 바울에게 답한 것처럼 나에 대한 신의 은혜가 얼마나 과분한지 절감하게만 합니다. 네, 저에게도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창조자인 신의 사랑과 은혜는 부당할 정도로 이미 차고 넘칩니다. 우리가 그만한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려 극한의 수모와 굴욕 그리고 고통을 끝까지 참아낸 창조자인 신의 아들 예수가 준 은혜를 받을 자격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그저 오늘도 사라지지 않는 이 고통 속에서도 그 은혜가 너무나 과분하기에 나의 이 약함과 고통 속에서 가장 강해지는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는 신의 과분한 은혜를 인정하게 됩니다.